종현 발인 절친 레드벨벳 예리 눈물. 12월 21일 서울 아산병원에서 종현의 발인이 진행되었습니다. 거기에서 레드벨벳 예리는 눈물을 참지 못했는데요. 평소에 종현과 절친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주위를 더욱 안타깝게 했습니다. 종현이 살아 생전에 예리와 남매처럼 지냈고 서로를 생각해주는 마음이 깊었는데 예리가 종현을 허무하게 보내게 되어 발인날 예리는 눈물밖에 흘리지 않았습니다. 종현의 발인에는 예리를 포함해서 샤이니의 나머지 멤버들과 소속사 식구들 등 많은 사람들이 종현의 마지막을 함께 했지만 예리가 제일 슬퍼한 것으로 보입니다. 예리는 종현이 살아있을 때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같이 찍은 사진을 많이 올렸고 종현은 세상에서 제일 예쁜 예리랑 예리는 예뻐서 예린이? 라는 등 그녀를 향한 다정함을 표출하기도 해서 팬들의 마음을 울리고 있습니다. 12월 21일 오전 9시에 종현의 발인이 거행되었고 예리는 눈을 질끔 감은 채 눈물을 참으면서 힘들게 함께 했습니다. 샤이니 민호가 위패를 들었고 종현의 친누나가 영정사진을 들었습니다. 슈퍼주니어 멤버들은 관을 운구했습니다. 종현은 18일 오후 6시 10분쯤 강남에 있는 레지던스에서 갈탄을 피워 심정지 상태로 발견되어 병원으로 후송되었지만 끝내 사망했습니다. 자살 시도를 하기 전에 친누나에게 마지막 인사 같은 내용을 보냈고 자신의 솔로 콘서트 2일 전에 절친인 나인에게 유서를 전해서 자신이 세상을 떠나면 유서를 세상에 공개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